준비물! 오늘은 웬일로 준비를 다 하고 왔습니다. <laughs> 소스 다 샀어. 소스 다 사고 믹스 사고 가쓰오부시랑 파래김까지. 재료는 꽤나 구성이 좋아요. 재료비 대략 얼마 나오나요? 잘 만드시면 만들어보게요. 재료비 안 보고 사서 사실 잘 모릅니다. 그런 다음에 저 이것까지 샀습니다. 짜잔! 이거 얇게 차자자자자자자자자 해주는 것도 샀어요. 일단은 시작하기에 앞서 소스 정리부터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마요네즈부터 비비비비비 <laughs> 안에다가 넣을 콘도 준비했습니다. 물은 이미 한번 뺐고요. 물기는 없어야 되니까 수저로. 좀 많다. 일단 이것도 한 입. 맛있다. 그러면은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? 타코야키 파우더. 이거를 한 절반 정도만 넣을 거예요. 제가 어차피 다 못 먹기 때문에 오늘은 특별히 계량을 하지 않고 이제 저의 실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실수를 벌써부터 막 뭐 껍질 들어간 것 같았는데 아닌가? 기분 탓인가? 뭐지? 기분 탓이었나 본데? 안에 뭔가 씹히는 게 있어야지 역시 맛있기 때문에 넣을게요. 그런 다음에 이제 덴가스립이라고 우리 그 일식집 같은 데 가면은 이제 안에 유부 비스무리하게 생긴 것도 이제 한 절반 정도 거의 다 넣어주고 그다음에 이제 물 조금씩 추가해주면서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물 같아지는 게 딱 좋은 반죽으로 알고 있거든요. 물 조금 더, 아니야 이 정도, 물 조금 더, 아씨, 적당한 것 같기는 한데
반죽은 가루 1, 물 4 정도가 좋아요.
물 더 많이 넣어야겠다. 이제 연결합시다. 착! 오! 여기다가 이제 다이렉트로 그 아시죠? 이거 하는 거? 근데 너무 울퉁불퉁해. <laughs> 아, 이 정도면 충분하다, 충분해. 자, 이제 이거를 약간 반 정도 차오를랑 말랑 하는 거. 좋아요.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. 문어씨 좀 큰데 이거 꽤 맛있을 것 같은데? 문어가 꽤 많이 들어가네요. 큰 애들이 많아서 그런가? 조금 부족한 부분에다가 살짝 더.
됐다. 자, 좋아 좋아. 딱 좋네 딱 좋네. 이거거든. 너무 뜨겁지 않게 한 다음에 계속 조금 더 익혀야 될 것 같은데? 약간 이렇게 보면 여기 사이사이 있는 거 다 넣어줘야 돼. 다 넣어줘. 이렇게 해서 다 넣어주고 이렇게 해서 절반 정도. 얘는 잘 안 돌아가. 버터가 부족했나봐. 잘 안 돌아가. 처음은 어쩔 수 없는 것인가. 이 정도면 이제 빼도 되겠는데? 한번 이거 하나 먹어볼게요. 이거 그냥 생으로 한번 먹어볼게요. 어? 맛있는데? 왜 맛있지? 재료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가? 자, 소스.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. 오! 굉장히 뿌리니까 그럴싸해! 가쓰오부시. 굉장히 그럴싸한데? 한 다음에 한 번 더 뿌려주고 그 다음에 파래까지 아주 조금만. 짜자자잔 짜잔. 이 정도면 꽤 성공 아니야? 비주얼은 굉장히 그럴듯해 보여요. 비주얼은 합격. 맛도 오징어 때문에 맛있었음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맛있는데? 덴뿌라 소스에다가 넣은, 그 반죽에다가 넣은 게 신의 한 수인데? 아, 진짜 맛있는데? 문어가 크니까 무조건 맛있다. 봐봐, 문어들이 이 보면은 다 보일 정도야. 문어들이 이렇게 커요. 커가지고 맛이 없을 수가 없어. 난 좀 달궈질 때까지 기다리죠? 근데 잘했죠, 이제? 좀 하니까 바로 눈에 그럴싸한데? 생긴 것들이? 짠! 우와! 와, 진짜 잘 나왔다! 이트 타코야키 완성! 이거는 오늘 저녁밥으로 먹을게요. 진짜 맛있어요. 근데 이게 물론 내 취향대로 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이 보면은 입체감 이 미쳤죠? 진짜 맛있습니다.